지난 6일 벌어진 충격의 집단 항명. 두 선수 간 감정 다툼으로 발발된 해당 사건은 대한민국을 넘어서 이국만리까지 전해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떠오르는 에이스였던 이강인 선수는 추후 설명드릴 사건과 결합하여 입지가 상당히 좁아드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매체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중국 매체 왕이는 17일 이강인 대표팀 제명하라, 또한 스폰서 계약 역시 해지하라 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이번 사태를 발빠르게 보도했습니다. 아시안컵 준결승 전야를 앞두고 손흥민과 실랑이를 벌인 이강인은 현재 한국 축구 팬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반입파가 생겨나 이강인을 광고하는 기업들마저 연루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또한 중국 매체 소후 역시 탁구가 불러온 내분 손흥민과 이강인의 신구 세력의 충돌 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이번 사태를 매우 심각하게 다루기도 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살펴보자면 장유존비를 중시하고 선배 문화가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 지금은 과거에 비해 엄격하게 다루지 않는다고는 해도 이강인 등 젊은 선수진들이 베테랑 선수들과 식사 도중 자리를 뜨며 탁구를 치는 것은 예의가 아니다 며 이강인을 맹비난했던 것. 비슷한 문화권이라는 점 때문인지 이들은 이상하리만치 이번 사건에 대해 집중 조명하며 이번 어린 선수진들의 집단 항명 사태에 대해 강도 높은 비판을 이어나가기도 했습니다. 중국 인플루언서 역시 이강인을 비판하기는 마찬가지.
韩国队内讧这个事件分为几个版本，那么来看这个事儿谁对谁错呢？啊，总而言之呢，对于我来讲，我算是那种脾气比较大的了。队长和队员之间应该是一个平等的，但是呢，队长是具有一定话语权的领导者，所以说我是属于这种视角。就按理讲，我应该是偏颇李刚仁的。但是我看到这个事情始末呢，我说句心里话，我觉得李刚仁做的不对啊。为什么呢？因为咱大家伙出去聚餐，或者说是同事之间聚个餐，也鲜少有人中途离席，对吧？这话我没说错吧？啊，基本上很少。你说哪个哥们儿妈想不开，吃一半饭他走了，出去打游戏去了，你又没什么急事儿，你都是同事嘛，你还得给个面子啊！这不是前辈文化不前辈文化的事情，这是没有礼貌不尊重的原因。你这在哪个地方都说不通的啊！李刚仁好像是韩国国家队创造历史记录，夺得了 U20金球奖，而且他的粉丝特别多。但是呢，你这种是属于没有礼貌，毕竟说是一个球队决赛之前。
이같이 인간이라면 기본적으로 지켜야 할 선후배 간의 존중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며 이강인의 행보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내보이기도 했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사실은 해당 기사에 달린 중국 축구 팬들의 반응이었는데요. 좋아요를 88개나 받은 한 중국 네티즌은 중국에 오시죠? 중국은 당신을 환영합니다. 중국 국기를 달고 뛰어봅시다. 라며 이때다 싶어 이강인을 귀화시켜보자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으며 또 다른 중국 네티즌은 치지도 않았다. 근데 손가락이 부러졌다는 건 바람에 의해 꺾인 건가? 라며 이강인의 주장을 비꼬기도 했으며 또 일부는 인성이 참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쓰레기. 라며 비판하는 등 대체적으로 그의 행보에 대해 불쾌한 기색을 내비치는 이들이 대다수의 반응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식 장유유서 문화가 되려 한국 축구를 망치고 있다며 이강인은 이러한 고질적인 장유유서 문화의 피해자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과거 2002년경 대한민국 축구 감독을 맡은 히딩크는 한국 선수들이 장유유서를 너무 따르고 선배들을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다며 이로 인해 골문 앞에서 슛을 주저하며 선배에게 양보하려 하기 때문에 이 문화를 바꾸는데 상당한 공을 들였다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 축구를 월드컵 4강으로 올려놓았기에 히딩크의 주장은 어느 정도 들어맞았다는 점이 확인되며 그들의 주장이 설득력을 얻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의 요구 조건이 부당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경기 전날 그저 탁구를 치겠다며 선배를 무시하는 행위는 이에 포함될 리 만무했죠. 즉, 그저 스스로의 실력을 무기삼아 팀의 불화를 조성해가며 아나무인으로 행동하는 이들에겐 이런 변명이 전혀 해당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아르헨티나 역시 이번 사태에 대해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들은 이번 집단 항명 사태에 대해 이는 마치 메시와 훌리안 알바레스가 서로 치고받고 다툰 격이라며 도무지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인 것이었죠. 이에 옆자리에 앉아있던 캐스터 역시 손흥민을 두고 더할 나위 없이 착한 선수라는 표현까지 써가며 그의 발언에 동조하기도 했습니다. 즉, 한국식 장유유서로 인한 폐해가 아닌 그저 치기 어린 한 선수가 말 한마디면 국민들이 껌뻑 속아 넘어가 언제든지 여론을 뒤집을 수 있을 것이라 착각해서 벌어진 건방진 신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라는 발언으로 해석할 수 있었죠. 또한 그가 속한 PSG 역시 해당 사안을 가볍게 넘기지 못하고 있는 듯한 아주 강력한 증거들이 속속 발견되고 있는데요. 과거 프랑스 대표팀은 이른바 남아공 쇼크를 한 차례 겪은 바 있습니다. 2010년 남아공 월드컵 당시 프랑스는 1승도 하지 못하고 32강 조별리그에서 꼴찌로 탈락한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2006년 독일 월드컵 준우승을 차지하며 이번 월드컵에서 역시 우승 후보로 일컬어지던 프랑스가 충격의 탈락을 했다는 사실로 인해 수많은 매체들은 이해가 되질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었죠. 사건의 발단은 구르퀴프라는 신인 선수가 아넬카 등 고참 선수들을 비판하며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고참들을 뒤에서 비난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고참 선수들을 향해 사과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고참 선수들이 사과를 받았다고는 하나 이마저도 형식적이었으며 여전히 불쾌할 수밖에 없었죠. 당연하게도 직접적인 비판을 마주한 아넬카를 포함한 리베리, 발부에나, 갈라스 등 베테랑 선수들이 모여 구르퀴프에게 공을 의도적으로 패스하지 않는 등 그를 은근히 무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화가 풀리지 못한 아넬카 선수는 감독인 선수진 관리도 못하는 도메네크를 향해 무능하다고 표현해버리게 되었는데요. 선수들끼리의 가벼운 표현이었으나 누군가에 의해 아넬카의 발언은 기자에게 전달되었고 특종을 잡은 기자는 언론 매체를 통해 해당 내용을 기사화해 도메네크의 귀로 전해지게 되었는데요. 당연하게도 감독 도메네크 역시 이렇게 된 이상 아넬카를 대표팀에서 퇴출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넬카는 08-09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수상한 에이스 중의 에이스. 문제는 선수단 역시 무능한 감독보다는 아넬카에 대한 믿음이 확고했기에 아넬카를 지지하며 선수단 전체가 훈련을 거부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비롯 수많은 에이스들을 보유한 프랑스였지만 충격의 조별리그 탈락을 맞이하게 되었으며 이로 인해 도메네크 감독은 경질되고 에스칼레트 축구협회장은 자진 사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프랑스의 남아공 쇼크로부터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한국식 장유유서가 한국 축구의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라는 주장은 어불성설이라는 것. 아르헨티나를 비롯 프랑스의 사례를 비추어 볼 때 장유유서는 동양만의 특이한 문화가 아닌 전 지구촌 어디서라도 볼 수 있는 보편적인 문화에 속한다는 것인데요. 두 번째, 현재까지 PSG가 이번 핑퐁 사태에 대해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지만 결국 그들 역시 쉬이 넘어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 이미 2010년 월드컵에서 세계 최강의 선수진들을 들고 탈락하며 팀보다 위대한 개인은 없다라는 점을 뼈저리게 느꼈을 그들이 이번 핑퐁 게이트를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을 텐데요. 더욱이 지금까지 축구계에서 상당한 권위를 가진 음바페가 이강인 억제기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으나 그 역시 레알 마드리드로 조만간 떠날 것이라는 기사가 발표된 지금 시점에서 PSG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경질 위험을 떠안고 팀 내 내부 분열을 일으킬 만한 폭탄이 될 수도 있는 이강인을 계속해서 기용하기란 현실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남아공 쇼크를 미루어 볼 때 선후배 간의 예의를 민감하게 생각하는 프랑스에서 역시 어린 선수진들의 집단 항명 사태는 쉬이 넘어갈 만한 문제가 아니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니 점차 거세지는 비판의 광고계 손절은 물론 프랑스 현지 축구팬들마저 이강인의 인성을 놓고 말이 오가는 지경에 이르렀고 결국 이강인 선수는 더 이상 사과를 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그는 19일경 파리에서 영국 런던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역시 런던으로 용서를 구하러 오겠다는 이강인의 입장을 수용하여 만남이 전격적으로 이뤄진 것으로 비춰지는데요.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앞서 18일 열린 낭트와의 경기에서 건방진 걸음걸이의 이강인 선수와는 다르게 다소 위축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그간 수많은 한국 축구 팬들로부터 비난받아 불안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숨겨보고자 억지로 당당한 척을 했던 것이었죠. 둘이 어떤 대화가 오간 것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가 21일 새벽에 SNS를 통해 밝힌 2차 사과문을 통해 추측해볼 수 있었는데요. 특별히 달라진 점은 1차 사과문의 경우 두루뭉술한 형식적인 사과에 그마저도 24시간이 지나자 찾아볼 수 없었지만 2차 사과문은 손흥민이 아닌 흥민이 형으로 표현하였으며 흥민이 형에게 얼마나 간절한 대회였는지 머리로는 알았으나 감정적으로 헤아리지 못해 이런 사단이 일어나게 되었다며 구체적인 정황에 대한 사과문을 작성한 것이었죠. 즉, 일부 축구팬들의 추측에 불과했던 고의 패스 누락이 어느 정도 설득력을 얻었으며 그가 이번 요르단전 패배의 원흉이라는 점을 인정하게 된 셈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광고계는 물론 축구팬들마저 안티로 돌아서자 손해를 볼까 우려한 PSG 구단 측이 진정성 있는 사과를 요구했기 때문에 더 이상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한 가짜 사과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이강인 이미지가 실추될 경우 한국에서부터 시작될 PSG의 아시아 마케팅에 괴멸적인 타격을 입힐 수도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확실한 건 어떠한 이유에서라건 이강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뿐만 아니라 여타 그가 은근히 무시하던 국내 K리그 선수들에게까지 직접적으로 전화를 하여 사과했다는 사실이 의미하는 바는 확실히 그가 어느 정도 반성하는 마음을 지니고 있지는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21일 오전 7시경 올라온 이강인 선수의 해명에 뒤이어 오전 8시 20분경 손흥민 선수 역시 SNS를 통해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는 어렵고 무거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는 말로 시작하였으며 대한민국 축구 팬들을 향해 강인이가 너무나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한 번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해 주기를 바란다 며 이강인을 감싸주었던 것. 아무리 이강인 선수가 직접 런던까지 찾아가 손흥민을 향한 사과를 했다고 할지언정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SNS에 입장을 밝히며 이강인을 두둔하는 손흥민을 보고 있자면 화해를 해서 다행이라기보다 속상한 마음이 드는 건 왜일까요? 그는 아픈 손가락을 가리려는 듯 애써 밝은 표정을 지어 보이며 이강인 선수의 사진과 함께 다시 한번 대한민국 대표팀의 주장으로서 진심으로 사과를 드린다는 말을 끝으로 게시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천부적인 재능으로 한국 축구의 에이스로 불리던 이강인. 그가 어떤 생각으로 런던을 방문한 것인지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사과를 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손흥민이라는 주장을 보유한 우리 대한민국 축구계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잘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 재미있는 영상 계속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언젠가는 구독을 해주실 미래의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